예를 들어 반대로 하면은 이게 자기한테 뭐라는 게 아니라 자기는 꾹꾹 밀고 들어가 죽이는 게 없으니까
저렇게 저걸로 하고 있으니까 더 잘했어. <laughs>
어,
예슬 씨가 예를 들어 땅 치면은 내가 뒤에서 내가 발도 느린 것도 있어.
어,
내가 나도 인정은 하는데 내가 받아줘야 되는데 오늘 유독 느려.
어. 몸이 안 좋으니까
유독 뭐 안 간다? 못 가. 근데 빠방 했을 때 그 내 반응 속도를 그러니까 자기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죽여주질 못하고.
우리가 13인지 13인지 잘 모르겠어.
젊은 애들이랑 자기 쳐. 그러면은 뭐 잘 치는 애들 많이 치니까 받아줘. 근데 오빠는 나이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 반응 속도를 나도 내 템포를 맞추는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자기 말도 맞아. 내가 죽일 땐 죽여줘야 되고 놀 땐 너 얘기 강약 조절해야 되는데 너무 죽이고 자기가 앞에서 막 밀고
어.
이제 안 된대.
나가잖아. 그러면 거기서 남자든 여자든 자기가 빵 쳤을 때 반발력이 딱 오면은 자기 키가 넘어가면 내가 거기서
2점은 갖고 돼. 2점은 지면 졌잖아. 2점 죽어야 되나? 안 돼.
그 죽여야 돼. 그러니까 죽일 수뿐이 없는 거야. 나는 내 속도가 못 따라가.
우리가 이겼어.
다리가 안 가.
저기 꼴딱.
그래서 나는 커트하는 거야 거기서.
한 18 줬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가 있으면 나도 같이 맞받아 쳤겠지.
근데 그런 상황 말고 이제 드라이브 하는 상황에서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태기 같은 경우는 먼저 치고 그러니까 내가 공이 오면 코치님이 항상 얘기해 주는 건데 내가 먼저 쳐야 돼.
아 거기서는
그러니까 공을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쳐야 돼.
그러니까 주도권을 먼저 갖고 오라는.
어, 어. 근데 저기서는 쟤는 여태기는 밀린 상황에서도 그냥 먼저 자기가 치잖아.
얘도 뛰어고 얘도 실수하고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뻗어나. 아무튼 그런 거?
들어가잖아.
사실 게임이 이겼는데 내가 여기서 여태기한테 밀리면
아, 잘한다.
근데 자기가 오늘 아프잖아.
아 그래도 근데 다 사실 다리가 안 가려면 아까 그거 내가 다리 안 간다고 뒤에서 못 받은 게 원래 내가 그 빵 쳐가지고 넘겼어야 되는 거야.
그 사람 실수 거의 안 쳐. 한 형준이 형이
대회였으면 넘겼는데 다리가 오늘 안 가.
몸이 안 좋으니까.
근데 쟤네한테는 그렇게 질 건 아니었어 사실. 아 질 수도 있는데 뭐 한 20점 정도?
그래 절대 질 게임 무조건 이기는 게임.
몰빵해도 안 된다는 걸 느꼈어. <laughs>
나 20점 정도 낼 수 있었는데 너무 그렇게 질 게임이 아니야.
모르겠어. 저렇게 안 쳐가지고. 붙어가네? 좋아.
근데 기본기는 있어? 기본기가 되게 탄탄해.
잘 공략하면 미스가 안 나요. 한 명만 골라면 절대로 쳐야 되는데 절대로 못 치면 틀어가지고
우리 아까 몇 대 몇이었어? 21대
10 몇 점이야?
정말 치기 불편하게 돼요. <laughs> 저거 어떻게 하겠어? 올려야 하잖아. 근데 골키퍼 빨라.
22 아니야?
머신이 와 있잖아. 얘
봤을 때?
아니 이겼어.
뛴다는 거지. 보고 와 있지.
그 정도 되지. 22 맞아?
맞는 것 같아.
니은자로 하고 있어.
아 23이다.
서승 진짜.
어 23이야 23.
어, 나 이거.
맞아.
저 사람이 미운 거 바꾸고.
그러니까 이게
아, 진짜.
한 명이랑 예지가 커서 그래서 우리 방에도 안 된대.
놀려다가 잘못됐어요. 오늘 건이 너무 레벨 차이 나면 안 내기가 안 돼.
아, 근데 그 랜덤의 묘미가 있으니까.
아니야, 너무 차이 나 너무.
너무 차이 난대.
아, 진짜?
야, 근데 니네 집은 다행이지. 좋은 거잖아.
뭐가?
돈 안 내는 거잖아.
그치, 나뉘어져 있으니까. 우리
어.
그치?
집은 그 빼박 지금 2만 원 4개 생겼어.
야, 그 전에 해야 되는데.
오늘 꼬치 진짜 2만 원치 더 먹을게요.
겁나 빨라.
남봉에도 아예 안 될 것 같아.
응.
띄우다 끝날 것 같아.
많이 잘 치는데.
엄청?
응.
저런 분을 찾아와서.
손톱까지 겁나 빠른데
누가 데리고 온 거야? 엄청 잘 쳐?
성준이 형이 데리고 온 것 같은데.
장난 아니래.
띄우기가 겁나 뭔지 몰랐어.
다 잘 치니까. 그럼 실수밖에 없대.
또 모르고 남봉 해보면 또 다를 수 있는데 일단 제가 본 느낌은 좋아. 뭘 해야 되지 고민 생각이 너무 많았어.
아, 우리 팀 내가 혼복했어야 되나 보다. 너무 못해가지고. 망했어. 혼복 못 받아서.
누구랑 할 때? 승준이랑 할 때?
우리 애가 이기고 있어, 이거.
언니 아까 몇 번으로 졌어?
25대 23.
우리 만나겠네.
어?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승준이랑 너랑? 졌어? 너 승준이랑?
성준이야.
아, 성준이랑?
성준 저기가 이겼어. 이게 그냥 로또처럼 이게 많이 이기고 있었는데 그 백으로 그때부터 좀 밀리기 시작하면서 뒤집어졌어.
아,
우리도 혼복했어야 되는데.
아, 돌아서 갑자기 바꿨어, 전형을?
우리는
<laughs> 아, 예수님 근데 진짜 많이 늘었다.
10점 안 되잖아. 예슬이 겁나 잘 치지.
많이 늘었어, 늘었어.
엄청 빨라 얘가.
클리어가.
젊어야 돼.
원래 몇 살인데, 예슬 씨?
근데 애슬이도 근데 나이 좀 있어요. 아예 어린.
근데 그래도 30 초반이지.
그래.
네.
기억이네. 우리는
멘탈이 너무 약해. <laughs> 잘 치는데. 1조, 1조.
아, 9 1이구나. 아니네?
이제 마음 좀 풀렸을래나, 우리? 이제 마음 좀 풀렸을래나, 우리?
또였던 것 같아, 그죠?
현재 4층 다목적 체육관을 이용 중이신 이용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본 체육관 바닥은 나무로 제작되어 있어 음료수를 체육관 사용하실 경우 손을 대거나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음료수는 발 찢는 소리 이후 물만을 제한적으로 사용하오니 물을 드실 때에는 바닥에 흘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이 이외의 모든 음료는 체육관에 가입 및 설치된 체육관에 금지되어 있습니다. 규정 위반 시 즉시 퇴장 조치되며 반복적으로 적발될 경우 향후 체육관 예약 및 이용에 제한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협조가 깨끗하고 안전한 체육관 환경 조성에 큰 힘이 됩니다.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공공시설인 만큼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소중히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저희 그 정도는 아니야. 크게 돌치를 해가지고 길게 한번 꺾긴 했는데 길게 꺾을 때 너무 힘들었어. 여기는 이래가지고 못 보겠더라. 힘도 세가지고.
나이스.
못 보겠더라. 힘도 세가지고.
와, 역전 안 되겠다.
아니 그러니까
아, 여기 물린 거야? 여기 물린 거야?
안 물렸어.